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자, 사회입니다. 저는 김복일 강사입니다. 자, 되게 매력 있는 강사죠? 예, 자화자칭. 콜. 응? 자, 춘천에는 이제 개나리, 좀 있으면 개나리가 피고요. 춘천에는 제가 알기로는 그 지방의 꽃이 개나리라고 들었어요. 근데 개나리 특징이 있거든요. 자, 선생님들 아시는 분들은 꽃이 먼저 핀 다음에 그 다음에 개나리는 이파리가 펴요. 자, 고로 이제 춘천 시민들은 성격이 굉장히 활발하다 또는 급하다. 자, 그 다음에 개나리는 도화 꽃이거든요. <laughs> 바람기가 있다. 자, 애교가 있다. 예, 이렇게 보죠. 예, 그래서 낭만적인 그런 도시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예, 선생님들도 여기서 낭만적인 그런 어, 생활하고 건강하고 어, 계시면 저 복일이가 하는 수업도 듣고, 그리고 이렇게 어려운데 또 춘천시에서 어, 이런 프로그램을 만들어줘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네이버에 들어가서 춘천시 봄봄봄을 갖다 딱 찍으면 이 프로그램이 쫙 나올 수 있거든요. 자, 손가락 돈 안 들여요. 다 눌러주시고요. 자, 좋다, 뭐 사랑한다 그런 표현해 주시면 우리 강사님들은 힘을 내서 합니다. 자, 진짜 자, 지금은 수업에 이제 바로 들어갈 겁니다. 기대하세요. 자, 선생님들, 자, 본격적으로 수업 스타팅 들어갑니다. 자, 어, 삼 회 때까지는 그냥 일률적으로 토탈로, 토탈 패션이라 해서 대충 목화토금수, 뭐 오행 그러면서 제가 그렇게 얘기를 했고요. 이걸 세분화 이제 시켜서 이제 들어갈 겁니다. 자, 저 따라오시죠. 아, 여기서 보면 오행의 방향이라고 있는데, 자, 선생님들은 뭐 저게 그렇게 중요해 이런데, 기초가 중요하듯이 건물에도 이 공부를 하게 되면 기초가 엄청나게 중요해요. 자, 그럼 우리 몸의 신체, 신체에서 제일 기초가 어디, 어딜까? 그지? 발목이야. 발, 아래, 발목이거든요. 다리라고 보시면 돼. 자, 얘가 힘이 없으면 가다가 자빠지겠지. 어, 그래, 가다가 자빠지는 거야. 그러니까 기초가 확실히, 그치, 튼튼해야 되고, 사람의 건강도 볼 때 허벅지라든가 종아리가 굵으면 엄청 그 사람은 건강해요. 그 다음에 우리 몸에 서 있는 동작들이, 예, 전부 다 기초입니다. 예. 그 기초를 어떻게 해야 돼? 열심히 열심히 해야 돼. 자, 따라가시죠. 자, 오행의 방향. 자, 오행의 방향이라는 것은, 자, 목화토금수. 맨날 맨날 무슨 뭐 왜 맨날 목화토금수야 뭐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자, 이게 기본입니다. 자, 기본이기 때문에 그런 거니까 지루하시더라도 한번 들어보시죠. 자, 자연의 변화.
시간도 그러하다 제가 이렇게 썼어요. 하루에, 하루의 시간도 이거 목화토금수예요. 아침에 일어나면 목이고 회사에 출근해서 활발하게 움직이는 것 같다고 하라 그러고, 토는 점심시간이야. 그리고 수다 떠는 시간이야. 어, 그리고 밥 먹고 나면 식곤증 오죠? 그래갖고 자꾸 일이, 일머리가 자꾸 안 돼. 그게 바로 토입니다. 그래서 시간이 걸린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그래서 사계절의 중앙에 있습니다. 그게. 자, 그 다음에 금은 뭐냐면 퇴근 시간이야. 자, 퇴근 때는 우리는 신이 나죠? 왜냐면 애인도 만나야 되고 마누라도 만나야 되고 여자친구도 만나야 되고 어, 하루 일과가 이제 끝나는 그런 시간이고. 자, 그래서 마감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수는 이제 어둠이야. 예. 어, 모든, 그치, 역사는 언제 이루어져? 밤에 이루어진다 그랬잖아요. 자, 그러듯이 이 수는 북쪽을 가리키고 한밤중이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죠. 그 잠자리에 에너지 보충이에요. 그러니까 수가 있어야 에너지 보충이 되는 거야. 근데 사주에 수가 없으면 어떻게 돼? 에너지가 없는 거예요. 그렇게 보면 돼. 자, 목, 동쪽, 하루의 시작, 해가 뜬다. 아침에 해가 뜨는 건 동쪽이야. 동쪽. 예, 그래서 옛날에 우리나라 왕실에, 그치? 왕, 왕, 왕자님을 놓게 되면 동쪽에 방을, 그치, 두고 동쪽에다 눕혔다 그래요. 어, 왜냐면 기운을 받으니까. 자, 그 다음에 화, 남쪽. 동쪽에서 뜬 해가 남쪽으로 향한다. 자, 일하는 거, 활동하는 그런 모습이에요. 막 움직이는 게 화예요. 그리고 입으로 막 얘기하고 표현하는 것도 화야. 제가 그 재밌게 얘기하면 조댕이로 씨부렁거린다 그러죠? 그게 다 화입니다. 자, 그 다음 토, 중앙. 남쪽을 지나서 한동안 중앙에서 머문다. 그죠? 어, 태양이 한쪽에 쫙 올라가면 서서히 질 때까지는 한참 동안 서 있는 것 같아. 예, 그래서 그때 가장 덥죠. 덥고. 그 다음에 금은 서쪽, 해는 서쪽으로 집니다. 그러니까 태양이 서쪽으로 이렇게 져요. 그래서 이걸 갖다가 이제 우리가 가을이라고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죠. 예, 그때는 자꾸 따뜻한 게 이제 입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수, 북쪽, 한밤중이라고 해야 나의 반대 방향이 있다. 태양하고 반대 방향이기 때문에 안 보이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사주에 수가 많은 사람을 어떻다 그래? 음흉하다라고 표현을 하고 표현력이 그치 안 보인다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예요. 나하고 반대편에 있으니 어둡다라는 얘기고요. 태양을 보게 되면 뒤에 있는 그림자라고 보시면 돼. 그러니까 그런 개념이고요. 자, 이쪽으로 또 돌아갈까요? 자, 오행의 색. 색. 그 먼저 시간에도 그치, 어, 했습니다. 자, 봄은 스프링. 아침에 봄이에요, 봄. 어, 춘천시가 개나리라며요. 그러니까 봄이야. 그러니까 여기 시민들은 생동감이 있는 거예요. 생동감이 있고 파릇파릇 이제 그런 이제 느낌이죠. 봄, 새 생명의 탄생의 의미며 푸른 계절이니, 자, 청색으로 나타난다. 풀입니다. 풀. 봄, 착착착착 올라오는 거야. 자, 올라오고. 화는 여름. 뜨거운 태양을 상징하여서 적색이라고 한다. 그죠? 태양이 쫙 올라가는 모습이에요. 어, 불이 나면 우리가 무섭죠. 어, 얼마 전에도 불이 나서 상당히, 그치, 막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이게 불이 나면 요거 나무가 다 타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사주에 너무나, 그치, 많이 이런 목화가 너무 많이 있으면 어떤다 그래요? 머리에 불난 거하고 똑같아. 자, 머리에 불났다라는 뜻은 뭐냐? 즉, 그죠? 정신적인 문제가 있고, 나이가 들면 전부 다 머리에 불나요. 어? 그게 무슨 뜻이냐? 치매가 온다는 뜻이죠? 예, 그게, 그, 그게 바로 자연의 이치입니다. 그러니까 어르신들은 치매가 온다 해서 겁내지 마세요. 그거는 자연의 순리입니다. 자, 받아들이면 행복하게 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자꾸 움직이고, 좋은 친구, 좋은 생각, 좋은 만남, 뭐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토, 중앙. 자, 요거는 정리 단계라 그랬어요. 밥 먹고 나면 나른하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일이 잘 안 돼. 식곤증이 오고. 그러니까 일이 진전이 될까 안 될까? 잘 안 되는 거야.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 그러니까 토, 중앙, 흙으로서. 자, 토를 갖다가 우리가 흙이라 그래. 땅. 자, 흙이거든요. 예, 토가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나중에는 보면. 그러면 황색이라고 한다. 예, 그래서 이걸 토를 갖다가 우리가 오토, 그러니까 황색, 뭐 그렇게 얘기를 하죠. 자, 금은 가을, 가을이며, 자, 가을은 서리가, 자, 서리가 내리기 시작하죠. 예, 그래서 이걸 갖다가 흰색이라고 얘기를 해요. 아, 여자가 피부가 하얗고, 예, 내 사주에 금이 많고, 피부가 하얗고, 예, 그런 사람들 우리가, 그치, 예, 금이 많다 이렇게 표현해. 그래서 차다, 뭐 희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자, 그 다음에 수, 겨울. 하루로는 한밤중이며, 자, 캄캄해. 그러니까 아무것도 이렇게 보이지 않는 거야. 예, 그래서 저걸 갖다가 검정색, 그쵸, 검정색이라고 그렇게 표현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색깔이라든지 여기서 보면 방향이라든지, 예, 그런 게 여기 지금 다 적혀 있고요. 그리고 제가 아직 칠판에는 안 썼는데, 자, 목은, 목은 인의예지에 어, 그 사람이 갖춰야 될 다섯 가지의 어떤 모습들이 있습니다. 자, 목은, 자, 인정이 많다. 인, 그러니까 인정이 많습니다. 목은. 자, 그 다음에, 어, 예, 화는 예의입니다. 예의. 그리고 왜 화가 예의냐? 태양이 뜨게 되면 선별이 됩니다. 태양이 뜨게 되면 어, 어떤 거 물건이 적은지 작은지 그런 거, 그치? 뭐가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아, 뭐 그런 걸 다 알게 돼요. 그래서 이 태양은 흑백논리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자, 그래서 보이기 때문에 예의를 지켜야 된다. 이렇게 보시고, 그 예의죠. 자, 그 다음에 토는, 자, 중앙에 있기 때문에 신용, 어, 그, 이 계절, 저 계절. 그러니까 낮에 열심히 일을 해서 퇴근 시간 하기까지의 어떤 그런 일을 갖다가 잘 마무리를 하면서 끝까지 이게 밀고 나가야 되는 그런 것들이에요. 어, 그리고, 자, 그래서 여기 정리장대는 거, 이거는 신용, 어, 신용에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금은 의리라 그래요. 인이 예의 중에서 의에 들어가, 의.
그러니까 사람이 서로 인맥관계를 하고 사회생활을 하게 될 때는 의리를 지키고, 특히 남자 사주에 이렇게 금으로 된 사람은 의리가 굉장히 있어요. 자, 의리가 있다. 자, 이걸 볼 때 조폭들이 의리가 많죠? 예. 금이 많은 사람은 무조건 패고 봐. 어, 재밌어. 예. 자, 그 다음에 수는 이제, 그치? 이걸 물이에요. 물. 자, 자, 물이고, 어, 여기서 보면 겨울이라 그래요. 그래서 이 금수가 많은 사람 되게 찹습니다. 되게 차가워요. 어. 그러니까 우리가 사주를 보고 이 오행에 대한 어떤 이런 것만 조금 아셔도, 아, 이 사람은 따뜻한 사람이네. 이 사람은 차가운 사람이네. 어, 이 사람은 가을 겨울만 있네. 어머, 이 사람은 한밤중만 있잖아. 이제 그렇게, 그렇게 이제 볼 수 있어요. 어, 이런 사람들은 물이기 때문에 감정이라든가 그런 걸 갖다가 잘 수용을 합니다. 자, 물은 들어갈 적에 물은 지혜에 해당이 되는데 왜 지혜냐? 자, 물은 요만한 바늘구멍이라도 다 거기다가, 그치? 구멍 들어가가지고 채우고 나, 나서야 그거 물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물이 있는 사람이 지혜롭다 그러는 거야. 바위가 있으면 바위에서 돌아갈 것이고, 나무가 있으면 나무한테 물을 주고 들어갈 것이고, 어, 웅덩이라 그러죠? 웅덩이가 이렇게 파, 이렇게 파, 이렇게 파여져 있잖아요. 그러면 그거 다 채운 다음에 가요. 자, 그 다음에 막대기가 있고 나무가 있으면 그걸 갖다가 다시 이렇게 돌아와서, 돌아와서 다시 가고. 예, 그런 입장이에요. 그래서 이 수를 갖다가 우리가 인이 예, 지혜 중에서 지혜, 지혜롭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어우, 사주에는 그러니까 사주 글자 여덟 개가 이렇게 딱 보고 내가 주인공인, 주인공이 돼서 나머지 일곱 개의 글자를 갖다가 어떻게 어떤 놈이 센 놈이 끌고 갈 것이냐, 아니면 내가 끌고 갈 것이냐. 자, 그럼 내가 끌고 갈 적에는 어떤 걸로 써야 될 것이냐. 예, 그런 걸 보는 게 이 사주 팔자를 이제 본다, 본다는 것이죠, 이게. 그러니까 나로 인해서 일곱 개의 그 나의 식구들하고 내가 어떤 길을 어떻게 가느냐. 그 다음에 그걸 갖다 우리가 그 방향이라 그렇게 얘기를 하죠. 방향이라 그렇고 어떤 환경에 처해져 있느냐. 자, 그걸 보는 건데 어떤 환경에 처해지냐가 어디냐? 요겁니다. 내가 지금, 그지? 어, 북으로 가냐? 남쪽으로 가고 있느냐? 그러면 동쪽하고 남쪽으로 가면 따뜻한 거고요. 금수로 가면 겨울입니다. 내가 안 그래도 사주가 추운데 또 운에서 사주, 저, 추운 겨울이 왔다. 그럼 어떻게 해요? 쓰리고 상피, 그지? 피박 다 쓰는 겁니다, 그거. 그걸 갖다 우리가 똥 밟았다 그래요. 예. 이렇게 재밌게 저랑 같이 자, 이제 또 자, 다음 시간 기대하시고요. 선생님들 오늘은 자, 사 회차는 여기서 끝나고, 자, 오 회차 오해하지 마시고, 자, 오 회차 이제 들어갈 겁니다. 선생님들 고생하셨어요. 사랑합니다.